카이사를 밀면서 미니언을 지우면서 타워 어그로를 받는 노틸 마무리, 카이사 마무리. 이게 뽀삐인데요. 좋습니다. 네, 궁아 안녕하세요. 김궁입니다. 이 멘트에, 시작하는 이 멘트에 집착을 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부끄럽지만 또 하게 됐네요. 앞으로도 하겠습니다. 미안합니다. 상대는 말파이트고요. 말파이트의 권위자 제로거님이네요. 집공말파의 창시자죠. 제로거님은 저 닉네임이 어떤 의미일지 개인적으로 좀 궁금하긴 하네요. 네, 룬은 착취의 소나기 룬을 사용을 했고 뼈방패 대신에 재생의 바람 그리고 마법저항력 룬을 한 개 끼고 왔습니다. 이 제로거님의 말파이트는 다른 말파이트들과는 다르게 뭔가 데미지가 더 센 것 같고 위기감을 주는 그런 라인전을 하시는 분이라 일단은 푸시 운영을 하고 최대한 상대방 게임에 영향을 미치는 식으로 플레이를 하려 합니다. 리신은 점멸을 써서 살아가네요. 까비. 계속해서 딜교환보다는 푸시 중심으로 이렇게 운영을 해주고 라인을 꽤나 쌓았죠. 이렇게 푸시를 해줍니다. 또 밀고 위쪽 잭스가 바위게를 보니까 아래쪽도 먹고 위쪽도 먹으려는 것 같아요. 내려가 주죠. 리신은 bottom을 갔네요. 지금 말파이트는 텔포를 타기가 껄끄러운 상황이고 리신이 점멸이 없는 걸 아니까 과감하게 이러면 리신 잡았고 이제 집 가면 될 것 같은데 추가로 뭐 있나요? 이러면 thank you죠? 아우 까비. 라인 밀 수 있나? 이거 다이브 봐도 될 것 같은데? 패시브 착취 쌓아서 평타. 오 shit nice는 죽었네요. 탈리아도 까비. 이제 라인으로 돌아가면 이렇게 손실을 최소화해서 라인을 받을 수가 있겠죠. 아까 빅 웨이브를 넣고 왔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레벨이 좀 떨어지긴 하지만 블루 버프도 있고 이게 템이 바미에불씨의 도란검이 나왔는데 말파이트 왜 이렇게 세요? 좀 당황스럽네요.
망치가 알아서 싸우는 거예요.
말파이트는 저한테 최대한 딜교환을 넣어놓고 집 가서 이제 텔포로 오려고 하겠죠. mana를 쥐어짜서 때리고 가시네요. 역시 노렸네요. 대포 미니언은 막타 좋아요. 방송을 키면 안 먹히는데 이건 좀 먹히네. 라인이 이대로 집을 가면 애매해요. 여기서 걸쳐서 프리징이 되는 라인이기 때문에 이걸 밀고 가도 될 것 같아요. 근거는 말파이트가 6레벨이 빠르긴 하지만 저도 한 마리면 6레벨이거든요. 쉴드, 그 다음에 궁극기로 날려주고 위기 대처는 침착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파이트가 1AP고 나머지가 AD이기 때문에 그냥 말파이트랑은 라인전 안 해줄 생각으로 이렇게 방템을 가고 있는데 좀 후회가 되네요. 후회가 됩니다. 너무 아파요. 쓰러질 것 같아.
꿀열매 먹어주고 최대한 라인전을 안 하는 방향으로 온 김에 시야 확보. 리신이 있네요. 저리 가. 블루 이거 먹을 수 있나? 제드가 안 보이긴 하는데 잭스가 있으니까. 아우, 스마트 맛있겠다. 달겠다. 잭스 이건 갱킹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웨이브를 받아야 되는 턴이라 지금 레벨 차가 있고 요걸 받아야 레벨이 이제 비슷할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웨이브 받아줍시다. 이제 당겨지는 라인은 이런 식으로 안정적으로 받아먹고 또 뒤집어서 푸시하고 움직여주고 요거의 반복이거든요. 사실 이제 말파이트가 데미지가 생각보다 잘 나오기는 하지만 메커니즘 자체가 변수가 있는 챔피언은 아니다 보니까 어느 정도 데미지가 예상이 가능하기도 하고요. 킬만 안 주면서 이렇게 푸시 당기고 푸시 당기고 요거 반복하면은 마파밍 할 수 있어요. 살벌하게 세긴 하네요. 저도 데미지 만만치 않죠? 계속해서 푸시 운영. 와, 이게 킬각으로 이렇게 잡은 거였어? 타고 넘어오면은 벽공에서 잡을 생각이었는데 잭스가 전령을 먹는 걸 보고 라인으로 돌아가네요, 말파이트. 요거는 텔포로 복귀를 해서 말파이트가 궁이 없으니까 푸시를 하고 잭스와 함께 다이브가 예쁠 것 같아요. 리신이 딱 보였네요, bottom 쪽에. 이러면 top은 변수 없죠? 제드 정도인데 제드도 미드에 보이고, 말파이트의 선택지는 앞에서 이제 라인 지우려 하겠죠? 그러면 딜교환 빡세게 넣어놓고 타워 안으로 넣어주면은 전령의 탱킹과 함께 잭스가 마무리. 이 그림이 가장 예쁩니다. 타워까지 깔끔하게 가져가 주고요. 비록 저희 팀이 많이 이기고 있긴 하지만 상대 조합이 포텐이 너무 좋아요. 말파이트와 노틸러스의 이제 한타 initiating과 이거 잡을 수 있나요? 잭스 형. 아, 뭐 어떻게 더 멀리 날아가는 것 같지? 오, 잭스! 이게 잭스 장인인가? 나이스. 점멸도 빠졌고. 아까 하던 얘기를 마저 하자면 유리한 상황이 맞는데 저희 딜러가 이제 뚜벅이다 보니까 말파이트와 노틸러스가 굉장히 위협적으로 작용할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진은 거의 이제 없다고 봐야 돼요. 어떻게. 안 죽을 것 같아요. 아, 피난다. 잭슨 보여주나? 잭스 가버렸네요. 까비요? 이거는 여기서 체력이 없으니까 집을 가면 하수. 여기 꿀과일이 있거든요. 꿀열매를 먹어주고 체력 어느 정도 회복한 다음에 제가 집 간 줄 알겠죠? 르블랑이 보이니까 안심을 하고 있을 테고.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카이사를 밀면서 미니언을 지우면서 타워 어그로를 받는 노틸 마무리, 카이사 마무리. 이게 뽀삐인데요. 좋습니다. 여기 이어지는 플레이로 이제 화염 드래곤 획득하게 될 것 같아요. 보여주나? 말파이트가 마저템 없거든요? 가비. 조냐를 가셨네? 이거 보세요. 이게 문제예요. 이렇게 하면 진이 그냥 없는 챔프야. 결국에 후반 가면 원딜 싸움인데 우리 원딜은 이제 조합이 이렇다 보니까 제드의 말파이트면 없다 봐야 되거든요. 전장 이탈이 되긴 했는데 최대한 제드 그림자 봐주면서 쉴드 주워주고 말파이트 CC 연계까지. 게임이 무난하게 흘러가고 있기는 하지만 타워도 그렇고 킬스코어, 뭐 오브젝트까지 다 좋은데 한 번 비벼지면 이거 게임 몰라요. 조합의 무서움이 이런 거죠. 망한 것 같은데 이거 어떡하지? 저 이거 빼면 뺄 수 있나? 이거 위쪽에 이미 카이사 있어서 테러가 없긴 하거든요. 아, 궁으로 날릴걸. 망한 그림이 다 죽었는데 이거. 아, 이게 갑분싸라는 건가? 갑자기 분위기 싸이버거. 싸이버거 먹고 싶네요. 쟤들은 바로 먹네. 이거 막으러 가는 게 맞나요? 맞나요? 이거 또 죽으면 이거 이렇게 줄줄이 소세지로 게임이 이상해지죠? 아이고, 바론도 먹히고 용도 먹히고 사람도 먹히고 그냥 큰일 났구만. 그래도 침착하게 해봐야죠. 제드를 자를 수 있으면은 이거 진짜 좋거든요. 좋아요. 이러면은 제드 깔끔하게 잘랐고 기회입니다. 쫓아가 줍시다. 일단 노틸러스 CC 넣어서 마무리하라고 남겨놓고 그대로 추격. 리신 띠 띄워주고, 진 W 도나? 진 W, 오, 나이스. 이러면 전멸벽공으로 깔끔하게. 오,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이제 반반이에요. 아까는 불리했는데 이제 반반입니다. 핵심은 상대방을 우리는 좀 잘라내면서 시작해야 되거든요. 정식 한타보다는. 용 먹을 수 있기만 하면 되게 좋은데. 뭐야, 이거 제드 너무 깔끔하게 잘랐는데. 이러면 용이 문제가 아니라 용도 우리 건데 뭐 바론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후반이라서 제드가 꽤 오래 누워있거든요. 이거 바론 치고 엮어서 노틸 날려놓고 리신 잡았고 이러면 바론 먹어도 되는데 바론 다시 치고 또 오면 걸면 돼요. 말파이트 왔거든요? 말파이트 궁각 계속 방해해주고. 방해가 안 되긴 하네. 그래도 이거는 무조건 이기는 그림이죠. 숫자가 질 수가 없어요. 진 보여줘. 지금까지의 느꼈던 서름 보여주란 말이야. 그렇지, 초시계까지. 아껴놨던 초시계야, 어? 그렇지, 제드 컷. 저 제드가 전판에 저 못한다고 면박 주고 구박하던 제드거든요? 누가 못하는지 다 잘 보라고, 친구. 어? 게임은 이대로 이기게 될 것 같고, 요즘 제가 랭크 때문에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아가지고 다이아로 사는 게 왜 이렇게 서러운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한테도 뭔가 알려드리거나 할 때 다이아보다는 좀 더 높고 멋진 궁튜브고 싶은데 다따기 김궁은 좀 그렇네요. 그래서 요즘 열심히 랭크를 하고 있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영상 조금 늦어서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김궁이었습니다.